이십일. 아직도 가야 할 길, 스캇 펙. 스캇 펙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정신의학자다. 그리고 가장 믿고 존경하는 작가이기도 하다. 그의 글은 정신과 의사로서의 경험과 함께 진실한 종교인으로 모범이 되기도 한다. 간단히 말해 그는 심리학과 종교를 섞은 사람이다. 스캇 펙 박사도 말하듯이 그는 다만 앞선 세대로부터 내려오는 유용한 사실을 그저 전달하는 역할을 했을 뿐이라는 것이다. 예수와 몇 사람의 심리학자, 그리고 칼 융 등의 이론을 이어받았다는 것이다. 책에는 먼저 스캇 펙의 어린 시절을 보여주는 장면이 나온다. 그가 동네 지인의 저녁 식사에 초대되었는데 지인의 어머니가 말하길 그 아이는 어릴 적부터 남들이 말하지 않는 것을 드러내는 것에 재능이 있었다 라고 했다. 스캇 펙도 말하듯이 그는 다만 정신의학 자체에는 변화가 없고 세상이 이제 정신의학을 필요로 하는 시점이 되었기에 자신이 유명해질 수 있었다고 한다. 부처는 인생을 사해 중에 가장 고통스러운 바다, 즉 고해라 불렀다. 그런데 스캇 펙의 말에 의하면 인생이 고통스럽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이제부터 그 전보다 덜 고통스러워진다는 것이다. 고통의 의미를 깨달았기 때문이다. 스캇 펙은 인생은 고통스러운 것이지만 우리가 현명하게 잘 대처하며 살아갈수록 덜 고통스러워진다고 했다. 어린아이들에게 부모는 세계 전부를 의미한다. 그리고 사람들은 한 사람의 성격 형성과 성장에 있어 한 가정이 가지는 문화의 중요성을 잘 모른다고 했다. 소수의 심리건강 전문가를 제외하고는 가정의 중요성을 잘 인식하지 못하는 세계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 만약 가정에서 부모가 단정하고 질서 있고 자제하고 인내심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아이들은 저것이 사는 방식이구나 라고 깨닫는다. 그런데 현대의 많은 가정에서 부모들은 본보기를 잘 보여주지 못한다. 그래서 현대의 아이들은 신경증을 비롯해 성격장애를 앓는다. 신경증은 자신에게 너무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는 질병이고, 성격장애는 자신을 제외하고 세상 전부가 문제가 있다고 바라보는 질병이다. 신경증인 사람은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치료가 쉽지만 성격장애는 치료가 잘 되지 않는다. 정신치료의 전이라는 개념이 있다. 예를 들면 아이들이 어려서 갖게 되는 세계관이 현실에 잘 통용되지 않는다고 해보자. 그럴 경우 아이들은 자신이 아니라 세상에 문제가 있고 그래서 권위를 갖는 사람들과 갈등을 자주 겪게 된다. 정신치료는 이렇게 잘못 제작된 지도를 교정하는 작업이다.
또한 정신치료는 진실해지는 과정이다. 우리의 삶이 고통스러운 이유는 자신에게 거짓된 사실을 들려주기 때문이다. 그래서 정직한 분위기 속에서만 내담자의 질병은 치유될 수 있다. 내담자는 처음 상담실을 방문했을 때보다 상담이 진행되면서 더 우울해지는 경험을 한다. 치료되려면 내담자의 낡은 자아를 포기하는 과정은 필수다. 그런데 어려서 포기하는 경험을 못 해본 사람들은 정신치료 과정에서 요구되는 포기를 잘 받아들이지 못한다. 그리고 내담자는 현실에서 힘든 경험을 하며 우울증을 경험한다. 이것 자체가 자신이 정상이 아니다 라는 관념에 대한 포기의 시작이다. 정신과 의사는 내담자가 이미 시작한 여정을 잘 완수하게 도와주는 존재이다. 다음으로 유명한 스캇 펙의 사랑에 관한 정의가 나온다. 스캇 펙은 사랑이란 자기 자신이나 또는 타인의 정신적 성장을 도와줄 목적으로 자기 자신을 확대시켜 나가려는 의지라고 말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사랑으로 힘들어하는 주된 이유가 사랑에 대해 혼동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다. 사람들은 사랑에 대해 신비한 개념을 갖고 있다. 스캇 펙은 사랑에 빠지는 경험은 성적인 자극이 주어졌을 때라고 말한다. 그런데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는 것이다. 그리고 사랑을 표현된 만큼만 사랑의 행동이다. 보통 사람들은 상대방을 사랑하지만 아무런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다. 스캇 펙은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고 말했다. 스캇 펙은 정신치료자들이 내담자나 사람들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관심을 거의 두지 않는다고 말한다. 치료 과정에서 정신과 의사는 내담자들의 세계관과 만나게 되고 그것이 중요함을 인식하지 못한다. 그런데 스캇 펙의 말로는 내담자의 세계관이 치료에 있어 근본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자신의 책임하에 있는 치료자들에게 내담자들의 종교를 찾아내시오, 혹은 종교가 없더라도 찾아내야 합니다. 라고 말하곤 했다. 자기 부모보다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드물다고 스캇 펙은 말하고 있다. 그리고 치료자의 끊임없는 애정과 도전이 결국 내담자로 하여금 스스로 자신의 문제를 풀게 한다고 했다. 또한 우리가 교육할 때는 아이들의 머릿속에 무언가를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끄집어내는 과정이라고 한다. 정신치료도 마찬가지인 것이 내담자들이 갖고 있는 자신에 관한 개념을 실제의 그것과 일치시켜 나가는 과정이다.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너그럽고 지혜로우며 현명하게 되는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는 것이 진화의 목적이다. 그러므로 영적 향상과 자기 성장을 위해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게을리할 수 없다. 그런데 문제는 엔트로피의 원죄가 우리를 괴롭힌다는 것이다. 이것은 간단히 말해 게으름이 우리의 앞길을 막는다는 것이다.
여기서 악의 개념이 나온다. 악한 사람들이 빛을 싫어하는 이유는 자신의 모습을 스스로에게 드러내주기 때문이다. 그들은 스스로를 자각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라면 선량함과 사랑을 파괴한다. 그러니까 악의 최고점은 극한의 게으름이다. 은총과 정신질환의 예로는 내가 좋아하는 오레스테스의 신화가 나온다. 오레스테스의 할아버지는 신에게 대적하다 벌을 받는다. 즉 가문의 저주가 떨어진다. 오레스테스의 어머니는 아버지를 죽이고 그 시대에는 아버지를 죽인 자에게 복수를 해야 한다는 것이 있었다. 그래서 오레스테스는 깊은 고민 끝에 어머니를 죽인다. 그리고 정신병에 걸려 미치게 된다. 세상을 정신없이 떠돌아다닌 끝에 신들이 오레스테스를 가엽게 여겨 그의 잘못이 아니라고 신들이 변호한다. 그 순간 오레스테스는 어머니를 죽인 것은 접니다. 아폴론이 아니고. 신들은 놀랐다. 한 번도 인간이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는 것을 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신들의 회의 끝에 오레스테스에게 내려진 저주는 풀리게 되고 그를 괴롭히던 퓨리스는 지혜를 가져다주는 것으로 변화된다. 이 책 아직도 가야 할 길은 정신치료 분야에서 깊이 숙독하는 책으로 널리 알려져 있다. 나에게도 매우 소중한 책으로 간직되고 있다. 그 이유는 스캇 펙 박사의 진실한 정신이 담겨있기 때문일 것이다.